화이팅 머리 필 머리 돔돔필어 무슨 포지션? 야 쇼쇼 라스쇼 래스터 다야 은별아, 침착하고 서려봐. 아니야, 메 건총하는 게나을거 같아, 은별아. 권총해 그냥. 야말안 <laughs> 들어? 그만 좀 하라고. 무슨 권총이야 망권인가 알면서. 레알 패드 반마 불가. 야 녹티 <녹디>? 나다 <laughs> 다운 시킬게. 가만히 있어 스탑 빛. 오케이. 다 죽었다. 빠이. 나이스. 녹이 하나. 나쁜. 하나 큰. 나이스. 설때설때설때설때설때설야설설설설 앉아 앉아 앉아. 잘했어, 치킨. 야야! 죽었디 나이스! 역시! 내프리 핑. 미친 맞아! <laughs> 맞아! 우리 팀맞 막... 나이스, 기민버

이제 스무 살 되네. 어. 신기하다. 왜? 너, 너, 너 유치원 들어오게 엊그제 같은데? 너, 너, 무슨... 1년 벌써... 어, 야, 너, 야. 너, 옛날에... 얼마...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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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벌써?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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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스 돈다. 개뻔하지 어. 없신 어, 어. <목소리가> <목소리가> <용신. 목소리가> 아니 나 학권 들었어? 엄마 나 지키리. 저만클. 천. 큰건야 꺼져. 빨리 아, 가. 참... <목소리가> 가 어. 빨리 여기 있어 우리 둘다 죽어. <laughs> 아 기분. <김을. 웃음> 맞아. 인성. 오 어. 어, 뭐야. 오케이. Okay. 어. 아 머리가. 제대로 놀리셔 구만 나이스. 와, 가면별 나이스. 매치야, 매치. 야, 라피, 라피. 라플만하나마잡면 돼. 특이 약신. 알겠다. 귀신 프이래요최만 같아요. 음. 나이스 라플적 야, 오빠 끝내 온다. 판단하지 말면 죽여라. 어. <웃음> 어? <laughs> 반락하지 말라 했잖아 혜성아 <laughs> <laughs> 나이스야 담벨나 <laughs> 어. 잘했..쩡? 어어